야호! 아유, 미친 새끼.
야, 무색에 먹어야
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 Come on, come on, come on, 짝기름 기분이 너무나 좋아 좋아 좋아요.
가라. 가라고 했다. 이 라인으로 가라.
좋아요. Come on, come on, come on, 짝기름.
아, 넌 진짜 안 되겠다.
너무
극사, 나나야.
죄송합니다.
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.
아, 넌 안 되겠다. 딱 기다려. Hey, hey, 리신. I'm fine, thank you. And you?
오케이.
Hey! Hey, you!
저요?
Yeah, you.
오케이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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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Yeah, you.
No! Captain!
Yeah, yeah?
좋다.
생각해라, 생각해. 생각해. 이야! 미안해, 내 스쿠.
만나서 반가워요. 난 마카오.
난 조마예요.
사이좋게 지내요.
너희랑 싸우고 싶지 않다. 이대로 조용히 돌아간다면 너그럽게 용서해줄 수 있다.
진짜로?
씨발년이네 이거.
뭐하노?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이렇게 맞는 것이 인지상정이지.
Easy.
아, 너무 쉬워, 너무 쉬워. Easy, easy, easy. 어?
Hello, motherfucker.
리신군.
Yeah, yeah.
あとは頼みます。
병신 새끼.
귤 좋아, 귤.
좋다. 네 엄마다. 네 엄마다.
피카츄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널 죽일 거야.
Wait, what? Easy.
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? 나다 이 씹새끼야.
Oh shit, I'm sorry.
Easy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殺される。戦え。戦え。
どうせ死ぬなら最後に戦って死ねということですか。
全くその通りだ。
Wait, what?
어이.
Yeah, yeah?
살아라.
가버려!
俺はちゃんとやれただろうか。
이 새끼 저거 뭐라는 거야 저거. 야, 이 개새끼야, 이 씨발, 야, 이.
이야!
뭐?